식단이랑 운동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 혹시 밤에 잘 못 자고 계시진 않나요? 놀랍게도 잠만 잘 자도 내장지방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어요. 저도 수면제를 먹을 정도로 불면증이 심했었는데 지금은 약 없이도 정말 꿀잠을 자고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 본 수면 꿀템 7가지와 수면 습관까지 모조리 싹 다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꿀템은 수면 안대입니다. 우리 자려고 누우면 아무리 암막 커튼 쳐도 미세한 불빛들이 보이고 괜히 핸드폰 한번 또 보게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안대를 끼면 모든 빛을 차단해서 수면에 딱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안에가 입체적으로 생겼는데 눈 있는 부분이 이렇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눈을 누르지 않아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낮잠 자거나 막 기차 이런 거 이동수단 할 때 안대 끼잖아요? 근데 그러면 화장했을 때 끼니까 눈 화장 여기 막 묻잖아. 속눈썹 머리 막 꺾이잖아요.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이게 머리 크기에 따라 조절도 할 수 있고 압박하는 게 없어서 엄청 편해요. 그리고 코 밑에도 이쪽으로 불빛 새어 들어오는데 여기 또 막아줘가지고 진짜 깜깜하게 잘 잘 수 있고 얘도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세탁기에 그냥 이대로 돌려도 변형 없이 유지되더라고요. 너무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따뜻한 소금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금은 그냥 정제염이 아니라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솔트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천연소금이에요. 엥? 소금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싶을 텐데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이에요. 나트륨은 신경자극 전달과 근육 이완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몸이 이완되고 나른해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잠들기 전에 체온이 안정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되면서 대사가 안정되고 지방 분해 효율이 상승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가느라 자주 깨시는 분들은 잠자기 2시간 전에 소금차 꼭 한번 드셔보세요. 중간에 화장실 가는 일이 현저하게 줄어들 거예요. 요거는 보리차인데요. 소금은 이렇게 물 한 컵에 한 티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거나 해서 따뜻하게 드시면 됩니다. 이 소금은 뭐냐면 제가 고기 먹을 때 이 소금이 진짜 맛있거든요. 말돈 소금? 그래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어요. 얘는 천일염이에요. 천일염. 고기 찍어 먹을 때도 이걸로 먹고 소금차도 그냥 이걸로 타서 먹습니다. 요거 말고도 레드몬트 소금이 또 유명해요. 게랑드 소금, 히말라야 핑크솔트, 육룡소금 이런 거 있다면 이걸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바로 수면 영양제예요. 막 누우면 눈은 말똥말똥한데 또 빨리 자야 되는 조급함 때문에 잠 더 안 오는 그런 때 있죠. 제가 한때 수면 패턴이 막 망가져가지고 새벽 2시 넘어서 자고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자보자 하는 마음에 11시쯤에 얘를 먹었는데 아니 글쎄 먹은 지 한 20분 되니까 눈이 감기는 거예요. <laughs> 이 시간에 졸린 적이 없었는데 막 우리 졸려가지고 자려고 누웠어도 핸드폰 하다 보면 한두 시간 그냥 쑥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핸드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막 스르르 눈이 감겨요. 이거 먹은 날은 꿈도 안 꾸고 진짜 숙면을 합니다. 여러분, 숙면을 해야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나와서 이게 지방분해에도 도움을 주거든요. 근데 얘가 수면제나 수면유도제도 아니고 그냥 영양제예요. 그래서 몸에 내성이 없고 여기 타트체리가 들어가가지고 맛도 엄청 새콤달콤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맛있어요. 숙면에 도움을 주는 멜라토닌, 가바, L테아닌, 글리신, 타우린 이런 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게 나한테만 효과가 있나 싶어서 저희 엄마랑 제 친구들한테도 줘봤거든요. 근데 다음날 다 개운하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진짜 완전 제 쟁여템입니다. 아까 소금물 있잖아요. 요거랑 저는 그냥 같이 먹어요. 잠자기 10분에서 20분 전에. 그러면 진짜 꿀잠을 잘 수 있다는 거. 제가 이게 너무 좋아서 이번에 브랜드랑 이야기를 해가지고 11월 27일부터 30일까지 여러분들 부담 없이 써보실 수 있도록 최저가로 준비했어요. 제 경험상 하루만 써도 달라지는 게 느껴지는 제품이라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꼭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꿀템은 바로바로 수면 잠옷입니다. 목 늘어난 티셔츠 잠옷으로 많이 입으시죠? 저도 못 입는 티셔츠만 막 10개 입고 그랬거든요. 근데 잠옷 하나 그냥 구매하고 싹 다 버렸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잠옷을 입는 게 약간 수면에 대한 중요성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잠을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입는다. 아무거나 입지 않고 수면에 딱 맞는 옷을 입었을 때 그때 엄청 편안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요거는 스파오에서 샀던 잠옷인데 너무 예쁘죠? 겨울에는 이렇게 폭닥폭닥한 두꺼운 수면 잠옷을 입고요. 봄, 가을에는 무지 거 되게 괜찮거든요. 무지 잠옷도 소재가 좋아서 추천. 그래도 한 번 사면은 몇 년은 입으니까 한 2개 정도 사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섯 번째 꿀템은 바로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입니다. 우리 스마트폰이랑 컴퓨터, TV 되게 많이 보잖아요. 잠자기 전까지 스마트폰 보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교란시켜서 아직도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지연되니까 우리 몸이 깊은 잠을 자지 못해서 세포의 재생, 회복, 성장이 잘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잠자기 2시간 전부터는 이런 전자기기를 안 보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린 또 바쁜 현대인이니까 잠자기 전까지 핸드폰, 컴퓨터 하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써줍니다. 이게 제가 라섹을 했는데 옛날에 안경 썼을 때 쓰던 안경이거든요. 거기서 렌즈 알만 안경점 가서 바꿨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아예 이렇게 주황색으로 나온 제품이 있더라고요. 요게 차단율이 훨씬 좋대요. 만약 제 안경이 부러진다면 다음엔 이 주황색 렌즈로 살 것 같아요. 확실히 눈의 피로감이 다르니까 컴퓨터 많이 쓰시는 분들은 강추! 자, 다음으로는 목베개입니다. 그 구부러진 목베개 아니고 요 베개예요, 요 베개. 제가 목이 좀 일자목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목이랑 어깨가 되게 많이 결려요. 그래서 베개를 안 써본 게 없어요. 좋다는 것도 써보고 뭐 비싼 것도 써보고 했는데 돌고 돌아서 이걸로 정착을 했습니다. 이게 경추 베개예요. 여기 목 뒤에다가 이렇게 딱 놓고서 자는 거거든요. 보통 베개가 너무 높거나 목 뒤를 받쳐주지 않으면은 여기가 막 긴장되면서 목이 되게 결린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여기 목 커브진 곳에 싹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일어났을 때 일반 베개 썼을 때보다 훨씬 편하더라고요, 몸이. 심지어 가격도 착해. 이거 얼마였지? 17,000원? 한 2만 원 안 됐어요. 제가 산 거는 아마 바이오 비즈폼일 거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엄청 뚱뚱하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내용물을 좀 뺐어요. 내 목에 맞춰가지고 얘를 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심지어 국내산이야. 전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목 아프신 분들은 이 베개 한번 써보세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거치면은 일반 베개보다 훨씬 편하다. 통증이 많이 줄어든다. 더 잠을 잘 잘 수 있다. 자, 마지막 7번째 수면 꿀템은 찜질팩입니다. 요거는 여성분들 우리 생리할 때나 붓기 있을 때, 배 붓기 있을 때 사용하시면은 진짜 강추. 이게 허브가 들어간 찜질팩인데 이렇게 앞뒤로 분무기 한 두세 번 뿌려주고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면 되거든요. 얘를 이렇게 배에다가 올려두고 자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배가 엄청 편안합니다. 그 한의원 가면 배 따뜻하게 이렇게 뭐 올려주잖아요. 그거 하고 있으면 노곤노곤해지는 느낌 뭔지 아시죠? 이게 딱 그 느낌이에요. 이게 너무 많이 돌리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 한 2, 3분 정도면 딱 괜찮고요. 얘 맨살에 말고 옷 위에 올려야 돼요. 제가 이게 사실 좀 돌리는 게 귀찮아가지고 몇 달 안 썼는데 요즘 다시 쓰니까 왜 안 썼지? 싶을 정도로 컨디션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완전 꾸준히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배가 따뜻하면은 대사랑 순환에도 엄청 효과적이거든요. 잠을 잘 자야 낮에 한 운동도 의미가 있으니 제가 알려드린 7가지 꿀템 꼭 한번 써보세요. 추가적으로 제가 바꾼 핵심 습관 5가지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기 전 3시간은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면서 몸이 회복되는 건데 음식을 먹으면 소화시키느라 회복을 할 시간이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12시 이전에 자기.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이 밤 11시부터 새벽 2시예요. 이 시간에는 내가 자고 있어야 몸이 빠르게 지방이 태우고 회복이 된다는 말이죠. 그 다음 세 번째, 자기 전 1시간은 방 밝기를 낮춥니다.
우리 몸한테 너 이제 곧 잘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아침에 햇빛 쐬기. 우리가 햇빛을 받아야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 합성이 더 잘 일어나요. 그래서 하루에 10분 정도는 꼭 자연광을 맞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요거는 선택인데요. 저는 수면 명상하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자려고 하면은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다음날 걱정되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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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들 때문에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영상이 바로 브레이너 제이님의 중력 명상입니다. 머리가 너무 복잡하고 계속 잡생각이 날 때 이 브레이너 선생님이 하는 말에 집중하다 보면은 어느새 잠이 들더라고요. 제가 아까 알려드린 수면 꿀템들 활용하시면서 이 수면 명상까지 들으면 정말 꿀잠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옛날부터 강조하는 게 잠자는 시간은 살 빠지는 시간이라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게 잠잘 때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성장 호르몬이 하는 일이 지방을 태우고 근육을 회복시켜주고 붓기도 줄여줘요. 잠 못 잔 날 식욕 막 오르는 경험 있지 않나요? 그것도 같은 원리예요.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 가장 활발하게 나오는 시간대이니 늦어도 12시 전에는 꼭 주무시길 바래요. 수면의 질이 좋지 않으면 지방을 잘 못 태우는 몸이 되니까 이 수면 습관들도 꼭 한번 적용해보세요. 여러분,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공황장애를 겪으면서 불면증도 너무 심해져서 정말 맥주를 마시지 않으면 잠을 못 잘 정도로 그 정도로 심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을 받아서 그 수면제를 먹으면서 잠이 들었었는데 그거 아시죠? 여러분, 수면제는 부작용이 있어요. 일단 건망증이 진짜 심해지고요. 절대 술이랑 같이 먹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때는 운동을 해도 살이 잘 안 빠졌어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제가 잘 자기 위한 노력들을 정말 많이 해왔는데요. 이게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다음날 아침 컨디션도 다르고 붓기나 식욕이 확 안정되더라고요. 지금은 수면제랑 맥주 없이도 너무 잘 자요. 근데 가끔 제가 또 가위를 눌러가지고 그땐 요거 먹잖아요? 그러면 가위 또 안 눌리고 꿀잠 잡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잠 때문에 너무 힘들고 컨디션도 안 좋은 분들 계신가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안대, 영양제, 소금차, 베개, 안경 이런 아이템 꼭 활용하셔서 내 몸을 회복시키는 수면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가장 써보고 싶은 수면템 뭐였는지 한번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수면 꿀팁도 있다면 너무 환영합니다. 고정 댓글에 모든 꿀템 링크들 정리해서 달아둘게요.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안녕.